와, 이번에 자리 최악이다. 젠장을. 아, 전판 한시 파란색 토스 진짜 아주 그냥, 아, 계속 쳐들어와가지고 진짜 난리 쳤네 진짜. 에스엠에스님 반갑습니다. 붕신님 어서오세요. 매오님 어서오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열두 시 토스 같다고요? 세 시 저그, 아홉 시 저그? 어찌 그렇게 알아요? 찍는 거예요? 시방세아님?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금 찍으신 거죠? 이 시방세아님. 맞죠? 이 시방세아님. 맞는 거 같은데? 찍지 마세요. 어, 열두 시 토스. 어, 열두 시 토스 맞았어. 어, 열두 시 토스 맞았어. 아, 열한 시 테란 같음. 야, 자, 우리 저 누구야, 저, 저 매니저 루즈머리님, 저 벙어리 좀 주라. 이 쓸데기 없이 저 당연한 거를, 아, 당연한 거를 열한 시 테란인 것 같다는 거 누가, 누가 몰라요. 다 알잖아. 아홉 시 토스네요. 수고요. 이 씨방세아님, 아홉 시 저그라면서요. 아홉 시 저그라면서요. 이 씨방세아님. 아, 아홉 시, 아홉 시 저그라면서 토스잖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나 진짜. 찍지 마세요, 앞으로. 일단은 지금 양쪽에 토스네요. 양쪽에 토스. 아, 젠장할. 이럴 때는 탱크를 좀 빨리 가야 돼. 왜냐면 이 옆, 이 사이드 포토를 또 한 번씩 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탱크를 좀 빨리 가야 돼. 하... 어, 잘 막았어요. 어, nice. 성큰없이 잘 막았어요. 대박. 우리 뚱이가 말을 안 듣네요. 우리 매니저가. 우리 매니저 좀 블랙 주세요, 누가. 이 뚱이가 내 말을 안 듣네. 아, 나 진짜. 토스들이 올 것 같다고요? 안 믿어요. 이 씨방세아님 안 믿어요. 또 거짓말 하려고.
뭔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시방세아님 이 신용을 잃었어요. 어, 한시로 가네요. 한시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시, 한시, 한시 타겟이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시고.
무슨 일이죠? 작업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단 한시 좀 방어 좀 하고. 한시.
준비 완료. 자, 후방 지원 대기 중.
Go go go. Marine 있어요, marine. Help, help, go go.
뭔일 있어요?
자, 본진 조심, 본진 조심.
예. 무슨 일이죠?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Nice. 본진 수비했고요. Nice.
예. 작업 끝.
Go go go. 일곱 시 go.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저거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준비 완료. 야, 빨리 빨리. 굉장하군. 무슨 일이죠?
열두 시? 아, 열두 시 포토 갈라 그랬는데. 어, 본진, 본진 달리나요? Go go go.
뭔일 있어요?
어, nice. 여긴 안 가도 되겠다. 내가 깨겠어! 내가 깨겠어! 아우! 아우! 내가 깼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깼다. 자, 아홉 시 한번 가볼까? 아홉 시 한번 털어볼까? 쉐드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쉐드로! 아! 젠장할. 어, 그게 안 통하냐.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어, 잘 막네. 어, nice. Nice, nice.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응? 빨갱이한테 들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무슨 일이죠?
아! 들켜버렸네.
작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Back, back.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예, 알았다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예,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구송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네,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뭔 일 있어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한번 볼까? 어디로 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탑승 준비 됐나요?
여기 가볼까?
경로
어디로 갈까요? 여기 갈까요? 네, 가보자. 난 모르겠다. 가자.
도착 일 분 전. 자, 갑니다.
없겠지?
도착 일 분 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자, 갑니다.
완성.
터져라! 터져라! 빵! 에이씨!
양호.
아! 야, 그걸, 아, 나 그걸 못하냐. 아, 나 진짜.
광물이
뭐냐, 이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출동 준비 완료.
고고.
대기 중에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예, 예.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통신 상태 양호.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뭔 일 있어요? 예. 뭔 일 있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어!
작업 끝.
무슨 일이죠?
탑승 준비됐나요?
좋았어. 일꾼 잡으러 가자.
태울까요? 내릴까요? 알았다. 본부 진입 중.
연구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물 부속 건물 완성.
태울까요? 내릴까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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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 잡아! 나이스!
건물 완성.
통신 상태 양호.
뭐 이 정도면 마, 마, 그냥 마, 마, 어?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울까요?
좋았어.
내릴까요?
예.
통신 상태 양호.
빨갱이 잡으러 가자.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태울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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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릴까요?
무슨 일이죠?
진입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태울까요? 내릴까요?
예, 예.
리버.
상태와 증상을 다시 말하세요.
리버 조심.
예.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작업 끝.
도착 일 분 전.
좋았어.
탑승 준비됐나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도착 일 분 전. 자, 갑니다.
뻥스 가자.
경로 확인. 진입 중. 도착 일 분 전. 알았다. 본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갑니다. 도착 일 분 전. 어디로 출동할까요? 탑승 준비됐나요?
뻥스 가자. 됐나요? 어허, 나가버리네요. 수고요.
완료.
괜찮나요, 부금이? 아, 왠지 부금이 좀 이상해, 쉐드로야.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 부금이 좀 뭔가 좀 없어 보이지 않아요? 아, 진짜.
경로 확인.
왜 부금이 왜 있다고야?
확인.
잠깐만.
탑승 준비됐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태울까요? 내릴까요? 경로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디로 출동할까요? 탑승 준비됐나요? 도착 일 분 전.
흰둥이가 살아있구나. 어, 좋았어. 흰둥이 좋아. 아, 쉐트로가 무슨 뜻이냐고요? 젠장, 이런 젠장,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젠장!
통신 상태 양호.
그게 쉐트로라고 보시면 돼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자, 자, 한 번 더 가자.
어디로 출동할까요?
줄빵 가자고.
알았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민우지원님 어서오세요.
알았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 분 전.
쉐 들어갑니다.
진입 중. 경로 확인.
아이, 씨, 옵저버 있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옵저버가 있나요? 옵저버가 있나요? 없나요? 있나요? 쉐 들어오네요. 다크였나봐요.
에너지가
뻥스 가자. 쉐 들어. 좋아. 뻥뻥. 나이스 샷도.
감지되었습니다.
좋아요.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너지가
어, 제대로 터지네요, 진짜. 할렐루야다, 진짜. 아, 진짜 할렐루야다. 아, 너 진짜 할렐루야다. 좋아.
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수고해요. 어, 우리 승원 있겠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우리 승원이 깼어.
화면 잡혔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오! 리버다! 리버, 어허, 불쌍해, 리버야. 몇 방 쌌니, 리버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로 출동할까요? 탑승 준비됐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좋아.
경로 확인. 자, 갑니다.
그랬단 말이지.
진입 중. 경로 확인.
내려, 저이!
자, 갑니다.
내려! 무거워, 이씨. 내려!
경로 확인.
그렇지.
자, 갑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뻥스 가자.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통신 상태 양호. 탑승 준비됐나요?
좋아.
태울까요? 내릴까요?
나이스.
알겠습니다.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야, 뭐냐? 야, 이거 드라백 쓴 거야, 지금? 뻥스는 그냥 뻥, 뻥 터트리자, 뭐 그런 뜻입니다. 뭐 하나하나 일일이 설명을 해야 되겠네요. 뻥스 가자는 그냥, 예, 뻥 터트리자, 예, 그런 뜻입니다. 핵장인 사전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요. 수고요.
아유, 젠장할. 오늘 막 핵잔치, 핵잔치 아니야, 핵잔치. 수고하셨습니다.